맞아.
얼굴 나오면 안 돼.
나 얼굴 안 찍을.
아, 그럼 나 삼각대 들고 올 거야.
그래, 나 그 생각했거든. 근데 어차피 나는
그건 아니야.
이거 나와야 될 것 같아. 우리 등만 나오면 어떻게 찍었다. <laughs>
오, 야.
어미.
바람 많이 부네.
어머, 어머.
어, 어, 아, 뜨거워.
안 되네?
오.
야, 개 말캉말캉하다.
와. 야, 대박.
와, 개다. 야, 치킨.
존나 말캉말캉하다.
이거 어디다 이거.
니 만져봤나?
아이씨, 그만해라. 어, 개 말캉하다.
야,
만져봤냐고. 어, 맛있겠다.
그니까.
안에 약간 물렁뼈 같은 게 있는데 맛있게 보인다.
옆에 해설해주는 사람이 혹시?
아, 토다네. 계속 토다네요. 오,
야, 게장,
얘 왜 이래?
개말랑해. 존나 말랑해.
게장. 아, 이거 지방이다.
おいしい. 응? おいしい.
맛있어?
저기 독일어로
맛있어.
어, 맛있는데?
맛있다 뭐야?
그니까.
몰라.
왜 맛있지?
야미. おいしい. うまい.
오마이는 뭔 뜻이야?
맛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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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나, 남자가 쓰는
독일어도 맛있다 아니야?
남자가 와인.
말.
음. 우마. 어, 더 넣.
아,
그런 거 포트폴리오 만들어서 한 해놓으면 안 되나? 이런 거 사진 다 찍어놓고.
사진 많잖아. <laughs>
그니까.
그니까.
영상도 있고.
그니까.
나도, 나도 신기했음. 집에 있던데?
아, 그래? <laughs> 오, 에라노.
오,
어, 불 안 껐냐, 내가? 불 안 껐냐?
오, 게이드.
오, 조명 게이드.
요.
오,
오.
근데 얼마나 익은지 안 보여.
괜찮아. 한 대로 먹으면 돼.
오오오.
어, 야, 근데 도만 단다. 신기하네. 야, 이거 진짜 맛있겠다.
와, 냄새 좋지? 와.
아, 진짜, 우와.
우와.
와.
어, 추워.
아, 마늘.